우리들은 남성들을 위한 남성 가족부! 자, 이제 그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남성들의 대표, 영웅! 남성가족부의 대표, 장 대표! 장 대표! 장 대표! 장 대표! 장 대표!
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여자와 맞짱을 떠서 져본 적이 없는 남자들을 구원할 장동민입니다.
장 대표님, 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어.
제 여자친구가 자꾸 김태희랑 자기랑 누가 더 이쁘냐고 묻는데 거짓말을 못하는 저로서는 너무 힘들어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저같이 고통받는 모든 남자들을 살려주십시오. 살려줘! 살려줘!
니들 때문에 죽겠는데 뭘 살려줘? 그래, 김태희가 이쁜지 자기가 이쁜지 몰라? 몰라서 물어? 그래, 정확하게 김태희가 이쁜지 자기가 이쁜지 알고 싶으면은 그냥 길 가다가 모르는 아저씨한테 아저씨, 제가 이뻐요? 김태희가 이뻐요? 라고 물어봐. 바로 귀퉁뱅이 올라가지. 어? 여자들이 자꾸 대도 않게 이런 거 질문하는 게 다 그놈 때문이야. 어? 여자친구가 최초로 김태희가 이뻐, 내가 이뻐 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자기가 이쁘지 라고 얘기한 최초의 그놈! 걔 때문에 자꾸 이렇게 질문하는 거야. 걔가 처음에 그게 물어봤을 때 바로 귀퉁뱅이 올려 붙였어야지. 이런 질문을 자꾸 안 하지. 어? 그래서 내가 오늘 최초로 김태희보다 지 여자친구가 이쁘다고 한 놈을 잡아왔다. 끌고 와! 어딨어?
얘가 어디냐?
여기 안과. 네 눈을 빼가지고 치료를 해줄까 보다. 어?
너는 어떤 생명체냐?
어떻게 그따위로 생길 수가 있냐? 아,
나 우리 엄마 아들.
아, 그럼 혹시 어머니도?
아이씨. 네가 그러면은 최초로 김태희보다 네 여자친구가 이쁘다고 한 놈, 그 놈이냐?
그래, 내가 내 여자친구가 김태희보다 더 이쁘다고 최초로 얘기했다.
너 뭐 때문에 무슨 꿍꿍이로 그런 얘기를 했어? 어?
실제로 내 눈에는 내 여자친구가 김태희보다 훨씬 더 이쁘다.
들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
내 눈에뿐만이 아니라 내 여자친구는 정말 실제로 김태희보다 더 이쁘다.
어? 그래?
그래, 사실이다.
그럼 사진 보여줘봐, 사진.
예, 여기 있다.
틀어! 어?
넌 어떤 생명체냐?
네가 처음에 그런 소리를 했기 때문에 남자들이 어? 자꾸 그런 스트레스 받는 거야. 어? 그런 망발을 해? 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자기가 김태희보다 이쁜 줄 알고 가지고 기세가 등등한 거 아니야? 어? 너 때문에 남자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나도 힘들어요. 어? 내가 여자친구랑 티비 보고 있는데 김태희가 탁 나왔어. 그러니까 오빠! 김태희가 이뻐! 내가 이뻐! 그래서 내가 또 골 아프니까 네가 이뻐. 마지막 대줬지. 그럼 거기다 끝내야지. 그랬더니 또 내가 어디가 어떻게 더 이쁜데? 어? 자꾸 물어봐. 그래서 내가 짜증나가지고 티비를 그냥 확 꺼버렸지. 그랬더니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당장 티비 다시 틀어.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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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나 틀어! 어? 둘 다 그냥 확 틀어버려야지. 어? 야, 너, 어? 너도 그러면은 그 여자친구랑 아저씨, 어? 원빈 나온 아저씨 이런 거 영화 본 적 있지? 어?
봤다.
그래?
그래.
야, 그러면은 너는 여자친구한테 원빈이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물어본 적 있지?
그래.
그랬더니 뭐래?
그건 기억나지 않는다.
기억날 때까지 틀어!
야, 기억나! 나보고 썩은 꼴뚜기처럼 생겼다 그랬다!
야,
엄마.
그래, 이거 봐. 어? 여자들이 그래요. 어? 여자들이 뭐 솔직한 게 좋다고 뭐, 어? 그래, 남자들은 뭐 눈이 없어가지고 김태희보다 네가 더 이뻐 이러는 줄 알아? 다 기분 좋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내 여자친구도 그래요. 어? 내가 여자친구한테 내가 잘생겼어, 원빈이 잘생겼어? 어? 그랬더니 헐 대박. 솔직히 원빈이 잘생겼지. 근데 난 원빈처럼 이렇게 잘생기고 키 크고 몸매 좋고 그런 남자 딱 질색이야. 난 오빠가 좋아. 오빠 사랑해. 그럼 난 뭐야? 난 뭐야? 그냥 쓰레기야? 어? 이게 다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너 때문에. 어? 딱 그냥 코를 잡아 뜯어가지고 씨, 길고양이한테 이렇게 줄까 보다. 어?
잔인하다.
<laughs> 야, 그러면 좋아. 네가 여자친구가 김태희보다 이쁘다고 했으니까, 어? 그러면은 실제로 김태희가 남자친구 B를 버리고 너한테 찾아와가지고 오빠 사귀어주세요. 어? 매달려. 그럼 너 네 여자친구 버릴 거야, 안 버릴 거야?
안 버린다. 남자라면 아무리 이쁜 김태희가 와도 한 번 사귀었으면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남자라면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러면 한번 사귀고 그러면은 평생 그냥 계속 책임지고 헤어지지 말아야 돼?
당연하다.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
근데 넌 걔랑 왜 헤어졌냐?
아, 남녀가 만나다 보면 사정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다. 아, 요즘 잘 나가니까 참 보기 좋더라. 진심이다. 죽여라.
<laughs> 더러워서 손도 대기 싫다 너. 어? 그러고 교회를 쳐가? 어?
회개해야지.
<laughs> 자, 여자들이 이제 잘 들어. 어? 남자친구한테 연예인이 이뻐, 내가 이뻐요 이러고 비교하는 걸 물어보고 싶으면은 앞으로 이렇게! 오빠! 내가 이뻐! 이국주가 이뻐! 그렇게 얘기해 앞으로 알았어?
아. 들어! 어, 어, 진짜, 진짜, 어, 진짜, 진짜, 아, 진짜, 어, 어, 어.
야! 우리들은 남성들을 위한 남성 가족부!
소리 질러!
자, 이제 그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내 중에 사내. 너무 남자다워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입학하자마자 여자가 반장이 되자 바로 자퇴를 한, 그래서 지금까지 한글을 못 뗀 남성가족부의 대표 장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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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대표!
조용해!
맥이래.
저는
맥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여자와 맞짱을 떠서 져본 적이 없는 남자들을 구원할 장동민입니다. 아하.
장 대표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왜? 어.
제가 여자친구를 만날 때마다 여자친구가 자꾸 제 핸드폰을 보자며 의심을 하는 바람에 엄청난 고통을 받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저같이 의심받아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는 이 남성들을 살려주십시오. 살려줘! 살려줘!
그거 왜 봐? 어? 자꾸 왜 보는 거야, 그거 남의 거를? 어? 자꾸 이 멀쩡한 남자들 거 의심하면서 핸드폰 보는 것 때문에 아주 남자들이 죽겠다고. 어? 이게 다 그놈 때문이야. 여자랑 데이트하다가 여자가 처음으로 오빠 핸드폰 좀 보여줘 하니까 어, 알았어, 이거 마음껏 봐. 어? 비밀번호도 없어. 최초로 이렇게 한 놈, 그놈 때문이다. 어?
맞아.
그래서 내가 그놈을 잡아왔지. 그놈 데리고 와!
이리 와!
아주 그냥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씨, 어?
사람이냐 물고기냐? 어? 아까 아까 객석에서 맥이라고 하는 거 들었다. 어디 뻐끔뻐끔 거려봐라.
이놈이 아주 아주 기가 살았네 그냥. 어? 네가 최초로 여자친구한테 핸드폰을 마음껏 보라고 허락한 그놈이냐?
그래, 나다.
야, 너 여자친구한테 그거 왜 허락했어? 그거 보는 거 왜? 왜 보여줬어 왜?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보여달라고 하면 안 보여줄 이유가 없다.
여자친구를 위해서라면 당연히 보여줘야 되는 거다.
뭐야?
난 찔리는 거 없다.
내가 너를 아는데? 어? 찔리는 게 없어? 어?
없다.
없어?
그래?
여자친구 만났을 때 그럼 떳떳해?
떳떳하다.
어. 여자친구 만났을 때 떳떳하다고?
그래, 떳떳하다. 찔리는 거 하나도 없다.
들어!
야! 여자친구 만나기 전에 미리 다 삭제한다.
이거 봐. 어? 이런 놈들이 문제라고. 어? 만나기 전에 삭제를 해? 야, 마, 삭제하는 건 삭제한다 치고 만나고 있을 때 다른 여자한테 막 까똑 이런 거 오면 어떻게?
그래.
어?
그런 일은 절대 없다. 여자친구한테 충실한다.
연락 올 거 아니야? 연락 오면 어떻게?
연락 오지 않는다. 그런 일 없다.
안 와?
그래.
안 와?
그래. 들어! 야! 다른 사람 거 다 알림을 꺼놓는다.
이거 봐. 어? 이런 놈들이 꼭 여자친구랑 이제 헤어진 다음에 다시 이제 까똑 알림을 키면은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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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떨어지지. 어? 이런 것들 때문에 남자들이 어? 지금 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라고. 어? 저기 옛날에 이런 놈 만난 적 있지? 어? 이렇게 여자 속이는 놈 내가 주리를 틀어야 되겠어요? 안 틀어야 되겠어요? 틀어?
들어! 네 얼굴을 기억하리라. 들어!
틀어 세게.
요즘은 안 그런다. 다 옛날 얘기다. 아, 요즘은 안 그런다.
옛날 얘기야?
요즘 내가 아는 여자라고는 사랑하는 여자친구 위에 어머니뿐이다.
그래.
단 두 명뿐이다. 예! 도와주십시오.
넌 안 되겠다. 틀까? 틀어? 틀어?
들어!
틀어?
아이씨, 너 어디 살아?
야, 안 되겠어. 얘 핸드폰 뒤져봐. 핸드폰, 핸드폰 갖고 와.
아, 아, 핸드폰, 핸드폰 안 갖고 왔다.
갖고 와. 갖고 와. 뭘 안 갖고 와, 씨.
안 갖고 왔다.
어?
방송 중에 핸드폰 안 갖고 온다.
코를. 그래.
아,
갖고 와. 너, 씨. 가만있어. 이거 뭐야?
이게 언제 있었지?
비밀번호 뭐야? 비밀번호 뭐야?
기억이 나지 않는다.
들어!
아, 진짜 기억, 기억자, 기억자. 아,
그래, 기억. 어. 그래, 내가 연락처 좀 봐야 되겠어.
아,
어?
진짜.
다 엄마밖에 없는데?
그래, 진짜다.
어? 오, 엄마 일, 엄마 이, 엄마 삼.
들어! 야! 엄마 육은 진짜 엄마다.
이런 놈들 때문에 남자들이 다 고통받는 거라고. 어? 이 썩어 빠진 행동을 처음부터 해가지고. 어? 나도 힘들어요, 나도. 어? 여자친구랑 좋게 기분 좋게 하면 재밌게 놀고 뭐 어쩌고 이렇게 놀다가 느닷없는 상황에 오빠 핸드폰 좀 줘봐.
아,
갑자기 어? 뭐에 미쳤는지. 어?
그러면 이제 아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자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보냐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자고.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왜 보냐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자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보냐고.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자고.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보냐고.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자고. 어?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보냐고. 난 떳떳하다고. 떳떳하니까 보자고. 이렇게 하루가 다 가버려. 어? 핸드폰 한번 보자는 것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열받아가지고 그럼 네 것도 줘봐. 어? 네 것 좀 보자. 그럼 뭐라는 줄 알아? 오빠는 날 사랑하는 게 아니야. 아. 아. 와. 오빠는 날 그렇게 못 믿어? 그냥 좀 믿어! 믿어? 믿어? 믿어덕이나 처먹어. 어? 그, 어? 너는 그러면은 여자친구 거 핸드폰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냐?
나는 어? 치사하게 여자친구의 핸드폰 따위 보지 않는다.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믿을 뿐이다.
참나.
근데 의심스러워가지고 볼 때 있잖아.
그런 적 절대 없다. 핸드폰 따위 보지 않는다.
들어!
야, 약간 의심스러워서 사람을 시켜서 미행을 시켰지.
여자들 잘 들어. 남자친구 핸드폰 보고 싶으면 먼저 니들부터 뭔가 좀 보여줘라! 어?
뭘 보여달라는 거야?
뭐, 영, 영화 보여달라, 영화.
도대체 뭘 보여달라는 거냐?
영화, 영화,
아, 들어, 들어. 아,
영화,
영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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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영화. 들어!
들어.
죽여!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여! 죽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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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